자, 오늘의 이제 그 운동은 힙힌지. 등 운동의 첫걸음은 무조건 데드리프트, 바벨 로우도 아니에요. 힙힌지부터가 시작입니다. 그래서 그 중요한 힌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힌지란 무엇인가? 자, 골반이 빠지면서 대퇴이두랑 골반이 허리에 걸리는 부하를 나눠 먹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골반이 안 빠지고 상체가 숙이게 되면은 무조건 말려요, 허리가. 그래서 허리를 보호하기 위해, 허리를 보호하면서 상체를 숙이기 위한 방법이 힙 힌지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힌지가 완성됐을 때의 모습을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이제 골반에 의해서 상체가 숙여지겠죠. 힌지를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정강이, 이 정강이는 무조건 수직입니다. 정강이는 수직이면서 대퇴골은 뒤로 사선으로 만들어져요, 각도가. 그럼 이때가 이제 햄스트링하고 둔근이 늘어나 있는 상태. 그러니까 허리는 완전히 어, 허리가 아프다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야 돼요. 그냥 오히려 어, 편하다. 근데 이 자세가 원래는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는 자세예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자세예요. 그 뭐냐면 축구 선수들이 생각해봐요. 축구 선수들이 이제 필드에서 막 뛰잖아. 근데 필드에서 앉아서 앞바다리 하면서 쉬는 서-, 선수들 봤어요? 한 명도 못 봤죠. 다 필드에서 쉴 때 어떻게 쉬냐면은 엉덩이 빼면서 이러고 쉬어요. 아, 힘들다. 아, 오늘, 오늘 너무 열심히 뛰었어. 아, 오늘 빡셌어. 그러면서 이러고 쉬고 있어요. 이게 본능적으로 허리를 숙이면서 허리를 보호하는 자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김연아 선수를 생각해보세요. 김연아 선수가 열심히 이제 막 피겨스케이팅 막 하겠죠? 막 점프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끝나고 그 힘들게 이제 에너지를 소모했어. 피겨스케이팅이 이제 에너지 소모가 다 끝났어. 그때 이제 자세가 아, 이러고 쭉 가잖아, 쉬면서. 이건 피겨스케이팅 선수들도 알고 있는 자세예요, 힙힌지는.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실 점이 왜 이 정강이가 힌지를 만들 때 왜 수직이어야 되냐는 거예요. 왜 정강이가 왜 수직이어야지 힌지가 만들어지냐는 건데, 봐보세요. 정강이가 수직이 아니라 앞으로 나갔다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정강이가 이 수직이 무너졌다, 그러니까 무릎에 밀렸다 라는 것 자체가 둔근이 뒤로 안 빠졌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다시, 자, 여기서 힌지를 할 거야. 근데 이렇게 돼. 골반이 안 빠지면은, 골반이 안 빠졌는데 무릎부터 나간 사람들, 아니면은 골반 뒤로 빼면서 앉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정강이를 수직으로 못 만들어요. 그 이유는 골반을 뒤로 빼기만 하면 되는데 그거를 앉으려고 하는 거야. 근데 생각해봐. 누가 데드리프트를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 바벨 로우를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러겠죠? 근데 이제 또 아무리 이제 엉덩이를 이제 빼려고 노력을 해봐도 나는 이 느낌을 도저히 모르겠다는 사람도 있어요. 엉덩이 이 빼는 느낌을 도저히 모르겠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특별하게 팁을 조금 풀게요. 자, 첫 번째 팁은 상상을 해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딱 상상을 해봐요. 지하철 속 상황을 떠올려요. 상상력이 필요해요, 이거는. 첫 번째 팁은, 자, 지하철에서 이제 할머님들이, 할머님들, 할머니님들이 그 의자, 그 저희 그 지하철 의자가 있잖아요. 그 앉으려고 할 때 엉덩이부터 들이매요. 그 쉽게 말하면은 엉덩이 싸움 할 때를 생각을 해봐요. 엉덩이 <laughs> 싸움 할 때 무조건 엉덩이 빼요. 그 느낌 한번 상상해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팁은, 자, 두 번째 팁은, 자, 의자 앉을 때, 의자 앉을 때 봐봐요. 저희가 엉덩이 빼면서 앉게 되겠죠? 그럼 앉지를 봐. 그냥 의자를 뒤로 빼고 앉을 직기, 안, 그 앉기 직전까지만 딱 만들어 보는 거야. 딱, 이 소파가 의자예요. 딱 치웠어. 응, 앉아야지 하는 이 자세, 여기까지. 이것도 꽤 도움이 됩니다. 자, 근데 제일 중요한 훈련 방법이 뭐냐면은 지금부터예요. 자, 처음에 이제 서 있겠죠? 벽, 벽면 앞에 서 있어요. 그 상태에서 상체가, 그러니까 정렬 유지된 상태에서 살짝 앞으로 줘요.
상체가 말린 상태도 아니고 뒤로 막 과신전된 상태도 아니야. 그냥 편하게 서 있는 상태에서 팔을 가슴 위에 올린 상태에서 살짝 앞으로 줘요. 그러면 벽이랑 벽, 엉덩이랑 벽이랑 공간이 있죠? 그러면 엉덩이로 그 벽을 누르려고 해봐요. 이렇게 엉덩이로 벽을 누르려고 해봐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그리고 처음에 이제 로우 같은 거 배울 때 엉덩이를 지지하면서 자꾸 당기는 연습도 도움이 돼요. 자, 이제 이 골반을 빼면서 이제 힌지를 만드는 방법을 익숙해져요. 그러니까 익숙한 사람들 이제 연습을 엄청나게 피나게 노력을 많이 했어. 이제 나는 눈을 감고 해도 엉덩이를 빼면서 정강이가 수직을 유지해. 엉덩이를 앉지를 않아. 그런 분들이 이제 다음 단계 데드리프트, 그러니까 그 다음에 힌지 다음에 배워야 될 게 데드리프트입니다. 그 데드리프트를 위한 하나의 훈련법은 바로 수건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하는 거냐? 이게 만약에 바벨이에요. 근데 수건 자체가 옆으로 안 잡아당기면은 얘는 풀 죽어요. 그렇겠죠? 그러면은 봐봐요. 수건을 잡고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쭉 잡아당겨봐요. 그 다음에 쭉 잡아당기면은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몸통 뒤로 가면서 날개뼈가 모아집니다. 날개뼈가 모아지면은 자연스럽게 가슴이 어깨보다 더 앞으로 나와 있겠죠. 그 상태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후면 사슬의 활성화가 시작됩니다. 삼두근부터 시작해서 등 근육 전체가 긴장하게 돼요. 긴장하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연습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삼두가 계속 힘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삼두가 계속 힘이 들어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이 그 수건이지만 이제 바벨, 바벨로 할 때 바벨로 예를 들자면은 삼두가 힘이 들어가 있어야지 이 무게가 제 몸이랑 계속 붙어 있다는 뜻이에요. <laughs> 이 무게 자체가 제 몸에 붙어 있어, 붙어 있다는 그 신호가 삼두근에 힘이 들어간 겁니다. 근데 만약에 얘가 떨어져 있어. 떨어져 있는데 삼두근에 힘이 안 들어가요. 그때부터 이제 재앙이 시작되는 거야. 그냥 어깨 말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허리 말려. 항상 이제 바벨 운동, 이제 데드리프트 할 때는 그러니까 수건이라도 할지라도 붙여요. 그 다음에 몸통에서 계속 붙여주는 겁니다. 네, 일단은 이제 맛보기로 일단은 힌지, 힌지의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데드리프트 넘어가기 전에 수건으로 데드리프트 연습하는 법까지 알려줬어요. 그 다음에 <laughs> 이제 파트 투에서는 아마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을 바벨을 이용해서 할 때 팁을 가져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